한번 찍어봐.
찍고 있어.
아, 진짜 찍고 있다고?
뭐 하세요, 예진 씨?
아, 너무 귀여운 거 너무 많아요. 귀여워. 이런 느낌.
음,
진짜 귀여운 뭘. 아니,
뭐? 마음에 들어?
어디서 잘 나온다. 잘 나와서 놀랐어. 볼록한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 귀엽.
너무 귀여워. 우리 계속 여기 담아.
갖고 싶다.
아, 커
반지, 언니 손가락이 얇아서 잘 어울리네.
웃긴데?
아니야.
사고 나갈 뻔했다. 좀 귀엽다. 사진 찍어야 돼.
뭐 살 거야?
사진을 못 해갖고 슬픈 마음으로 구경이 나왔어요. 다 그런 마음으로 여기 오는 거야.
맞아. 그냥 더 열심히 벌어서 다음에는 살 수 있도록.
귀엽다. 아이고.
언니 노란색 잘 어울린다. 약간 레몬 느낌 나는. 기억해두겠어.
응.
아, 갑시다. 갑시다. 응.
나 이거 이런 거. 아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런 거?
귀엽다.
무난.
거울? 귀엽다.
귀엽다.
오.
오늘 내 옷이랑 잘 어울린다.
음. 여름에도 반팔에 맥이 귀여울 것 같아.
진짜 귀여워. 아니, 진짜 귀엽다. 또 쓰러지네. 괜찮을 거야.
됐다. 이것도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너 내봐, 내가 찍어줄게.
그지? 음.
어. 귀여운데? 귀여워.
오,
Good.
여름에 갖고 싶어.
아, 색깔이 진짜 이쁘네. 아직도 세우고 있어요. 괜찮아. 그니까. 여기 뭐지? 여기도 있는 거야?
예쁘다.
어, 귀엽다. 어이? 여긴 아직 덜 된 건가 봐.
옷도 파는구나, 여기.
그러니까. 어? 뭐야, 이거 그릇인가? 어, 안, 쟁반.
쟁반? 카페 같은데 이런 거 주면.
와인도 있어. 아, 여기 카페도 주나 봐.
카페도 있구나.
테이크아웃 전용인가? 그래서 이제 우리 거기 갈까?
오, 음식 키트도 있어.
어, 아, 저거?
응, 응.
맞아, 맞아.
귀엽다.
뭐야, 이거? 아, 뭐라 해야 되지?
위에 아닌가?
알려나?
모르겠어.
어. 나중에 나 저 가방 사주는 걸로 해, 알았지?
그래, 내가 사줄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한국 다 지워졌어. 아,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가? 아무튼 도착.
그럼 잘.
오.
응.
찍어달라고?
아, 나 피곤해. 사람 없으니까. 어, 어떡하지?
아, 잠깐만. 그래, 내가 일로, 언니가 일로. <laughs> 어. 귀여워.
어, 귀엽다.
뭐야? 어떡해. 다 갖고 싶다. 눈 돌아가. 막. 귀여워.
갑자기
반지. 나 이거 갖고 싶다.
귀엽다, 그치?
응. 헐, 짱 예뻐.
이런 것도 이쁘다.
응.
이 반지.
헉, 모자 이쁘다.
모자 귀엽다.
난 저런 게 안 어울려. 예쁘다.
이거 거기 그 어디지? 거기 거 완전 센스다.
아, 여기 거야?
응.
자체 제작?
아니 그 OTH 있잖아. 그 뭐지? 그 문예진.
아, 아, 진짜?
응.
인센스도 만드시구나. 나 몰랐어.
네.
장말, 아, 장말? 장갑이랑 양말 이쁘다. 아, 나 장갑 사고 싶네. <laughs> 어, 이쁘다.
야, 장갑 너무 귀엽다.
그니까.
야, 장갑 너무 귀여운데?
앙고라. 아, 이거 색 이쁘다. 이거 언니 잘 어울려.
어, 이거 진짜 예쁘다.
갖고 싶네. 얼마야? 12,000원? 스마트 터치 안 되겠지?
너무 귀여워, 장갑. 진짜 너무 귀여워.
이것도 이쁘다.
그릇도 너무 예쁘다. 이거 어디 있었지?
이거 여기. 탐나는군요. 아, 맞아. 여기 스타킹도 있다? <laughs>
어.
매니큐어도 있네.
비니 있대.
비니. 비니 이쁘네.
응, 진짜 이쁘지 않아?
나 쓸 일이 없어.
아, 요즘 비니 사고 싶은데 나한테 너무 안 어울려.
근데 귀가 진짜 따뜻하긴 해.
하나는 10분, 하나는
줄게 내가 저 캡처한 거거든. 오케이. 어, 여기거든? 봐봐. 오, 뭐야? 되게 하나 여기가 되게 깔끔해. 그냥 완전 막. 근데 뭔가 약간 이런 데인데 약간 이렇게 개조돼 있는 이게 하나 이거고 하나는 톤, 내가 뭐라 했지? 톤티?
안녕하세요. 찍고 있어?
어.
아, 그래?
어. <laughs>
컵 같아.
어, 맞아. 컵이야.
헉! 뭐야?
나의 편지. 띠야? 내용?
헐. 감동이야, 언니.
아, 나중에 봐. 아, 근데 이미 다 본 거 같긴 한데.
앞에만 한 문장이었어.
나도 못 봐, 아, 못 열어봤어.
뭐야? 정말. 헐, 너무 예뻐.
크리스마스 컵이야, 크리스마스 컵. 어때?
뭐야. 진짜 예뻐. 잘 쓸게, 언니.
아, 크리스마스에 쓰라고.
맨날 여기다 커피 타 마실게.
어. 빨리 보여줘. 그 문구가 써있는 거. Good.
완전 딱인데? 감동.
어때? 감동이야?
어, 난 지각할까봐. 막 씻고 나오느라 바빠갖고 아무것도.
아니, <laughs> 내가 집에서 이렇게 역으로 걸어가고 있어.
어.
근데, 어? 뭔가 손이 허전한 거야. 이걸 두고 온 거야.
아, 갔다 아니, 가져갔다 왔어?
개 뛰어갔어. 근데 괜찮아.
뭐야. 너무 예뻐. 잘 쓸게. 오늘 당장 가서 커피 마셔.
어, 아니, 그럼 늦으니까.
아,
아, 내 사진 찍어야지.
왔다.
왔어.
어머. 어, 세일하네. 그치만 돈이 없다. 잘 눌러봐, 언니.
가봅시다. 아, 이거 뭐 이걸로 하는 거야?
Yes.
어디 이거?
어.
돼? 된 거야? 눌렀어?
눌렀어?
누른 거 아니야?
안 돼? 안 열려? 아, 아.
아, 아. 어, 이것도 사진 찍어야지.
어. 오.
이게 힘들겠다. 저렇게 사는 거.
그니까. 아, 계단이야? 아, 씨.
나 이거 소금이 어떠신지 모르겠네.
바로. 우와. 우와.
어, 뭐 써야 돼.
<laughs> 눈이. 귀엽네.
우와.
예쁘다.
귀엽다.
언니 잘 어울리는데? 아니, 색깔이 오묘한데? 예쁘네.
진짜 귀엽다.
와, 여기 view 좋다.
And after almost 5 years together, he decides he wants to move back home to Normandy to open his own restaurant.
Normandy? Oh la la, my least favorite place in France. Damn beaches and apple cider. <laughs> I can't imagine you there. I mean, even love has limits.
Exactly. And now he's saying
에이씨. 띵띵.
하지만 그러면 안돼. 주저하지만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구멍에 구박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봐라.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오케이, 오케이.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오늘은 25일. 재밌네. 아, 왜 이렇게 추워?
행복해지나 봐. 이 세상에 널 만난 건 가장 큰 선물이야.
추워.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추워. 손이 얼 것 같아. 그치만 이걸 먹음. 얘랑 아메리카노. 오늘은 따뜻한 거 먹어야겠어. 아, 추워. 따단. 오늘 밖에 너무 가지고 오면서 사실 뭘 찍으려 했거든요. 손을 꺼낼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그리고 예진 언니가 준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 선물 머그잔에다가 아메리카노. 이게 맞을까? 너무 두꺼워. 아닌 것 같아. 다들 이거 어떻게 드시나요? 먹는 방법! 반으로 쪼갤 수도 없고.
Their corpses grotesquely dressed in like tinsel and twinkly lights. Hey, how do you sleep at night?
Well, I'm pretty tired from lugging the trees around. Hey, Phoebe, listen, you got this all wrong. Those trees were born to be Christmas trees. They're fulfilling their life purpose by making people happy.
Really?
Yes. Yes, and the trees are happy too, because for most of them it's their only chance to see New York.
And after you've delivered the drinks, you take the empty tray.
용산 아이맥스 스파이더맨 보러 갑니다.
가능성 앞으로.
얼마나 큰데?
데스커.
정말. 야, 와, 진짜 고척돔 아니야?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이거 빼야겠다.